한 주간의 국방 소식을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촉박한 뉴스 3분 뚝딱. 이번 주엔 어떤 국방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많은 소식 중에 5가지를 골랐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이 경기도에 위치한 육군부대 두 곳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먼저 육군 28사단 신병교육대대. 서 장관은 신병 문진소부터 시작해 신병들이 격리 중에 사용하는 샤워실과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과 급식 제공 실태를 포함한 생활여건 전반을 점검했습니다. 곧 수료를 앞둔 신병들의 생활관도 방문해 허심탄회한 소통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어 서 장관은 GOP로 이동해 군사대비 태세와 격오지 방역 관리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더불어 장병의 기본권 보장을 고려하되 부대별 여건과 특성에 맞춰 최근 국방부가 발표한 장병 생활여건 개선 방안들을 적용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육군 2 군수지원여단 흑룡대대 장병들이 민간 화물 차량에 불이 나 화재 진압한 선행이 알려져 주위에 훈훈한 감동을 줬습니다. 출장 후 부대로 복귀하던 이 군수지원여단 장병들. 불이 난 민간 화물 차량을 발견하자 신속히 차에서 내려 소화기를 꺼내들고 초기 진화를 시도합니다. 쉽게 꺼지지 않는 화재. 장병들은 즉시 부대 소방차 출동을 요청했고 부대 소방차는 금방 도착해 불길이 번지는 것을 막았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망설임 없이 현장에 뛰어든 육군 2 군수지원여단 나영진 대위와 박종암 상사. 춘천소방서는 이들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춘천소방서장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공군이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공군회관에서 2021년 Aerospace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군의 미래 항공우주력 발전을 위해 민관군이 심도 깊은 논의를 나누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행사 첫날엔 개회식과 무인항공기 관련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2일차인 12일에 진행된 민군 협력 소요 발전 세미나에선 두 방산업체가 항공우주 발전과 관련된 신기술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컨퍼런스의 마지막 날인 13일엔 항공우주 무기체계 발전 세미나와 열린우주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2일 새벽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을 책임질 화이자 백신 추가 도입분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들어온 화이자 백신은 약 43만 8천 회분인데요. 우리나라에 도입된 화이자 백신은 현재 75세 이상 고령층과 노인시설 입소 종사자에게 접종되고 있는데요. 이번 화이자 백신 역시 접종 대상자는 동일합니다. 물류센터에 도착한 화이자 백신은 지난 13일에 전국 예방접종센터로 수송됐습니다. 화이자가 전국으로 배송된 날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도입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83만 5천 회분도 우리나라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국방부가 격리장병들을 위한 격리장병 생활여건 보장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장병들의 휴가 비율 확대와 격리시설 개선, 격리장병 급식 지원 개선과 인권 방역 등 격리장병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한 해결책을 마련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기자 속풀이에서 전해드립니다. 채널 고정! 지금까지 촉박한 뉴스 3분 뚝딱이었습니다. 끝!